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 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 위입니다. 놀라운 기회. 통화 기능에 지피에스까지 갖춘 스마트워치를 칠십칠 퍼센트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세련된 블랙 디자인, 일 점 팔오 인치 화면으로 더욱 편리하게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세련된 갤럭시핏 R 삼칠공을 위한 가죽 스트랩 밴드를 만나보세요. 블랙 컬러로 시크함을 더하고 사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더욱 만족스러운 경험을 선사합니다. 삼 위입니다. 놀라운 기회. 통화 기능과 지피에스를 갖춘 스마트워치를 칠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세련된 디자인과 훌륭한 기능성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누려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이 점 영 인치 대화면과 통화 기능이 탑재된 라이프싱크 스마트워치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운동 측정 기능은 물론 한글 지원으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지금 바로 육십팔 퍼센트 할인의 기회를 잡으세요. 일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핏 삼 핑크. 건강하고 스타일리시한 당신을 위한 완벽한 선택. 합리적인 가격 칠만 천팔백삼십 원으로 만나보세요.